독일 아저씨 Kim's Grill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오늘은 여기에 보시면 여러 가지 <laughs> 재료들이 돼 있죠. 이걸 왜 꺼내놨냐면은 겨울이 다가오고 이제 가을이 되고 요즘 같은 때는 한국에서 한국 날씨 같으면은 캠핑하기 가장 좋은 날씨긴 한데 좀 더 추워지고 그러면은 캠핑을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. 그리고 집에서 고기 같은 거를 구워 드시거나 그러실 때 가끔 이 숯의 향과 그런 훈연되어 있는 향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. 물론 밖에서 나가서 정말로 바베큐를 하거나 숯불구이를 하는 것만큼은 따라가지 못할지라도 그래도 집안에서 그 비슷한 맛이라도 낼 수 있게끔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좀 굵은 소금이 있어요. 여기선 독일에서 파는 굵은 소금인데 이거는 돌소금 같은 겁니다. 이거를 훈연을 해서 훈연 소금을 만들 거고요. 이거는 맵지 않은 파프리카 가루인데 고춧가루를 사용하셔도 되고요. 좀 매운 거를 쓰셔도 됩니다. 이것도 훈연을 할 거고요. 자, 이거는 마늘가루입니다. 마늘가루로 이것도 훈연을 할 예정입니다. 이 마늘가루를 한국에서 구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, 이렇게 말라져 있는 거를 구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는데, 만약에 마늘가루가 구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통마늘 있으시죠? 통마늘을 껍질을 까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하셔도 되고, 껍질을 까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훈연을 해도 그 훈연향이 마늘에 들어가 가지고 아주 맛있는 또 훈연 마늘이 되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이 소금하고 파프리카 가루하고 마늘을 훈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밖에서 준비하고 뵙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놨습니다. 여기 보면은 숯을 아주 조금만 넣어놨고요. 이렇게 뚜껑 달린 게 없으신 분들은 밑에다가 아주 숯을 하나 두 개 정도만 놓으시고 나무에 연기만을 낼 수 있을 정도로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위에다가 뚜껑 같은 걸 덮으셔서 훈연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이런 식으로 알루미늄 호일을 가지고 접시를 만들었는데요. 자, 여기 접시에다가 소금 같은 거를 이렇게 다 깔으시고요. 웬만하면은 너무 높지 않게 깔으시는 게 더 좋아요. 아래는 안 되고 또 위에만 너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소금을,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피셔가지고 하신 다음에 또 좀 있다가 한번 더 위에서 아래로 한번 더 뒤집어 주시고 뒤집어 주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옆에다가는 마늘가루, 자, 그 옆에다가는 파프리카 가루를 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잘 펴주시고요. 파프리카 가루도 잘 펴주시고, 자, 이렇게 하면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으셔가지고요, 훈연을 해주시는데요. 훈연 기계가, 이런 기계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 밑에다가 숯을 아주 적은 숯을 놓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나무를 물에다가 담가 놨습니다. 이 담가 놓은 나무를 그 위에다가 얹어서 훈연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물에 젖은 나무를 숯 위에다가 올려 놓겠습니다. 그래서 아주 천천히 타면서 연기가 많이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신 다음에 한 40분마다 한 번씩 나오셔서 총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훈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만 훈연이 되고 아래는 안 될 수 있으니까 한번 나오시면서 숟가락 같은 걸로 한 번씩 이렇게 위 아래를 한번 이렇게 바꿔주셔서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뵙도록 할게요. 자, 아까 온도가 좀 너무 낮은 것 같아 가지고요. 지금 살짝 온도를 숯을 더 넣어서 올렸습니다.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색깔이 변하고 있죠? 소금하고 마늘가루는 티가 나는데 이거 파프리카 가루는 잘 티가 안 나네요. 그래도 요거를 한 번씩 살짝 이렇게 해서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또 몇 시간 또 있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해서 3시간 정도가 지났는데요. 상태를 볼게요. 이게 색깔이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아주 또 노르스름하게 색깔이 아주 잘 바뀌었습니다. 이게 전체적으로 색깔이 바뀔 때까지 한 번, 한 두 번 정도 더 뒤집어 주겠습니다. 마늘가루도 아주 잘 된 것 같고요. 파프리카 가루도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뒤집어 주고요. 그 다음에 또 1시간 정도 있다가 뵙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장장 7시간 반 정도에 걸쳐서 훈연을 했고요. 이렇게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. 시간이 좀 걸리긴 했습니다. 근데 저는 냄새 이 훈연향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좀 오랜 시간을 했고요. 한 3시간 정도만 해도 충분하긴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냄새를 한번 맡아보면은 아주 이 훈연향하고 이 소금하고 소금의 훈연향이 완전히 깊게 잘 배가지고 이것만 써도 고기나 여러 음식에 훈연향이 잘 벨 것 같기도 합니다. 냄새가 아주 좋아요. 이 파프리카 가루도 훈연향이 아주 잘 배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납니다. 이 마늘가루도 역시 그렇고요. 이런 통에 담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통해서 이거를 또 이 재료들을 통해서 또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고기 요리나 이런 것도 다음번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맛있는 식사하세요.